비제이 시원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순살 안동 찜닭인데요. 어, 얼마 전에 안동 찜닭이랑 닭볶음탕이 순살이 있다는 걸 깨닫고, 예, 큰 충격을 받은 뒤에 오늘도 이렇게 예, 또 안동 찜닭을 시켰습니다. 지난번에 그 닭볶음탕 먹었을 때 맛있었던 곳에 다시 시킨 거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양은 소자예요. 근데 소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이 진짜 많습니다. 예. 와, 이건 이 국물만 있으면 이거는 한 세 분이서 드셔도 뭐 거뜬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밑반찬 같은 건데 계란말이랑 이런 건 뭐, 그리고 부추, 어, 남자한테 좋은 부추. 개인적으로 먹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또 왔으니까 먹겠습니다. 콩나물국까지. 예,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밤바야 어서와. 지난번에 그 순 닭볶음탕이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어, 기대를 한번 해보고. 자, 이렇게. 음. 맛있다. 음. 잘 시켰네. 아, 또 우리 양이, 어, 우리 회장님 양이 어서오세요. 부추가 남자한테 좋대요. 음. 와. 원래 조금 매, 매콤한 건가 이게? 매콤한 게 정상이야? 아, 또 안에 면도 들어있네. 당면도 이렇게 많이, 어우, 면도 양이, 야, 어? 아, 아, 너무 뜨거워. 아, 여보야, 먹방 끝나고 들어온다고? 아, 조용히 소리만 듣고 있으면 안 될까? 또 밥이랑, 와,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와. 아. 이 양이 소짠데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아, 오늘도 제가 천천히 안 먹고 있네요. 조금 천천히 먹어볼게요. 예. 계란찜까지. 음. 조아님 어서오세요. 와, 안에 떡까지, 떡. 쌀떡 이거. 계란 말이에요, 형님. 예, 계란 말입니다. 아, 근데 요거 태국 고추 들어있어요. 먹다가 잘못 걸리면 어, 큰일 납니다. 이거 잘 건져내야 돼. 음. 아, 와, 너무 맛있어. 이번 또 면을, 면은 뿌리기 전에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면을 넣고 살짝 비벼갖고 밥이랑 같이 이렇게 크게 한 숟갈 떠가지고 음. 아, 너무 뜨거워. 아, 또 주님 어서오세요. 아. 와, 입 다 지겠다 진짜. 음? 제가 화속성이 낮습니다. 예. 화 레벨, 레벨가 낮아요. 그 랭냥아, 오빠 좀 천천히 먹도록 해볼게. 음. 와, 맛있어요. 오늘 맛있습니다. 응? 제가 화속성만 높았어도 마셨습니다, 그냥. 음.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항상 이런 거 시키면 밑반찬은 너무 조금 오는 것 같아요. 이건 콘샐러드. 아, 이번엔 감자를, 예? 이렇게 으깨가지고, 약, 감자는 약간 설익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저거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 밥은, 예, 소식하려고요. 오늘은 많이 안 먹을 겁니다. 예. 이렇게 국물까지 넣어갖고 이렇게 또 감자 으깬 거에 국물 넣고 밥이랑 해갖고 먹으면, 아, 진짜 꿀맛이다. 음.
예, 지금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 찜닭이 맛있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또 좌측 하단에 즐겨찾기도 부탁드릴게요. 평일 매일 저녁 아홉 시에 먹고 있습니다. 토요일만 여섯 시예요. 아, 어, 면도 많이 들어있네요. 어, 당면도 많이 들어있어. 예, 나래림님 어서오세요. 그 이런 게 들어있어서 이거 매운 고추인 거 아시죠? 요런 게 딸려 들어오면 좀 맵네요. 음. 많이 맵진 않아요. 막 불닭볶음면 수준 그런 건 아닙니다. 적당히 알싸한 맛? 어, 그래 양이야, 속도 좀 줄여서 먹을게. 음. 오빠 지금도 굉장히 천천히 먹고 있다 생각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너무 빨리 먹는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더 천천히 먹어볼게요. 예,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예. 일단 이거 순살, 순살 닭, 닭볶음탕 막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신세계였어요. 이렇게 또 밥이랑 당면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아, 저 콜라까지 끝내준다. 얘 또 순살 안 드셔보신 분들 순살 한번 시켜보세요. 순살. 음. 진짜 신세계 맛보게 됩니다. 순살 시키면. 음. 저 한 공기 끝. 아. 예, 니니님 반갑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예. 출혈님도 어서오세요. 아우, 줄리가 또 열, 잘 먹는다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줄리야 좀 더 맛있게 먹어볼게. 음. 지금 <clears throat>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생각보다 지금 많이 집어먹었거든요. 그런데도 양이 많아요. 이게 지금 소자입니다. 소자. 아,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뭐 치킨보단 비싸지만. 아, 유경이가 또 일 콩 고마워. Thank you. 음. 아, 아, 지금도 속도가 빠른가요? 네, 조금 더 늦춰볼게요. 음, 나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러게 입에 있는 거 삼키고 집어넣어야 되는데 먹으면서 계속 들어가니까 제 입은 먹음과 동시에 쉴 데가 없어요. 입은 항상 씹고 있고 손은 항상 놓고 있고. 음. 아, 제가 맛있는 음식만 보면 이렇게 환장을 합니다. 음. 아. 근데 진짜 이거 시켜 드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어. 근데 또 내가 밖에서도 이렇게 먹진 않아요. 나도 막, 어? 고기 썰러 갈고 그러면 막 얘기하면서 고기를 썰고, 어? 막 그럽니다. 막 가서 막, 막 계속, 계속 한 손으로는 계속 썰고 이걸 계속 썰어놓고, 아니, 썰어놓고 먹고 막 이러지 않아요. 예. 조금씩 교양 있게 먹을 줄도 압니다. 음. 뭐 나랑 고깃집 가면, 어? 고기, 어, 타지도, 않- 타지기도 전에 내가 다 먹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저도 고기 태웁니다. 예. 고기 태우면서 먹어요. 음. 막 굽다가, 응? 그 잘 구워진 거 막 가쪽으로 빼놓고 그 다음에 다시 굽고 막 이래요. 예? 먹방이니까. 음. 이렇게 핑계를 대고. 계란말이가 왕계란말이, 왕계란말이. 음. 예. 고기를 태웠다는 얘기에 대한 파장이 크네요. 예. 고기는, 예, 태우지 않겠습니다. 예, 짱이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예, 어제와 얼굴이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맞습니다. 자고 있는데 테러를 당했어요. 예. 자고 있는데 얼굴을 밟혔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부었어요. 예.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도 삼겹살 먹을 때 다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요. 여러분들 저 생고기 안 먹습니다. 음?
음. 네, 혜린님 반갑습니다. 오늘 채팅창이 좀 활발하네요. 여러분들 저도 삼겹살 잘라 먹습니다. 막 통째로 말아서 안 먹어요. 응? 이미지가 개지됐는데 저도 평소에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라면 한 개 끓여 먹어요. 음, 라면 한 개 밥 말아 먹습니다. 아, 아, 근데 지금 먹어, 먹어도 양이 줄지가 않네요. 응? 국물 농도가 정말 좋은 것 같아. 음. 아, 입천장 다 까졌어요 지금. 당면은 다 먹었네. 음. 제가 눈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채팅창을 잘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냥 감자 으깨서 한번 먹을게요. 야, 감자가 너무 크다. 반토막 난 감자가 없네요. 아, 떡, 아. 근데 감자가 너무 커요, 여러분. 음. 그리고 약간 덜 익었어, 감자는.
또 으깨갖고, 네, 감자 으깨서 먹을게요. 어떤 분은 좀 빨리 먹으라 그러고 또 천천히 먹으라 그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지금 근데 최대치입니다. 제가 먹을 수 있는 최고 느리게 먹는 거예요. 국물까지. 어. 아, 유경이가 또 일콩 선물 고마워, thank you. 먹는 속도 조절해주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요렇게 국물까지 살짝 넣어갖고, 아, 고추 딸려 들어왔어요. 아, 그래도 맛있네요. 음. 사실 먹는데 집중하다 보면 채팅창 잘 안 보여요. 예. 고추만 따로 골라서 수저에 올린 다음 한 번에 먹어주세요 하시는데 큰일 납니다. 음. 와. 음.
네, 지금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 추천과 좌측 하단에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 핏줄 오졌다. 핏줄. 남자다움 상징. 와, 끝장나는데요? 여성분도 괜찮나요? 핏줄? 아, 이 고추는 어, 먹을 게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매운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밥 한 공기 이 계량을 누가 한 거지? 밥 한 공기는 왜 이만한 거예요? 누구 기준이야? 맨 처음부터 밥 공기가 컸으면 다 많이 드셨을걸요? 어? 좀 이상해. 아, 또 키 크다고 하시는데 뭐 그렇게 크진 않죠. 근데 막, 막 작은 키는 아니에요. 예. 근데 내 얼굴이 키가 작게 생겼대. 아니, 얼굴만 보고 키를 어떻게 판단해? 응? 키 크게 생긴 얼굴 따로 있나요? 또 두 공기까지 끝. 아, 오늘도 이렇게 또 찜닭 시켜 먹었는데요. 여러분들 찜닭과 닭볶음탕은 순살입니다. 예, 아, 이거 되게 좋네. 순살 먹기도 편하고 맛도 있고 간도 잘 배 있어요. 부드럽고 아주 퍽퍽살 없이 한 퍽퍽살 하나 없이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뿅.